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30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마다 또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동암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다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즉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성막에 임하는 장면을 전하고 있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에 대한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애굽 땅을 빠져나온 직후의 상황을 전하고 있는 출애굽기 13장부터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끄실 때 블레셋 땅으로 곧바로 이끌지 않으셨습니다. 혹시 애굽 땅에서 막 빠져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군대와 전쟁을 하게 되면 두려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는 마음을 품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로 가는 광야길로 돌아가게 하셨던 겁니다. 이런 과정에서 낮에는 구름 기둥이 길을 인도하게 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이 앞길을 비추게 하셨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무엇을 상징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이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그런 가시적인 증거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구름이나 불은 종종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는 수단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처음 모세를 부르실 때를 보세요. 하나님은 시내산으로 모세를 이끄시잖아요. 그때 모세는요, 불이 붙어서도 사그라지지 않는 떨기나무를 목격했습니다. 그게 하도 신기해서 그 떨기나무가 있는 쪽을 향했던 거예요. 그렇게 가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시내산에 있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죠. 모세야, 모세야, 이렇게 부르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불 가운데 임하셔서 모세를 부르시고 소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만나 주실 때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 속에서 나타나곤 했어요. 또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구름 가운데 임하시곤 했습니다. 이처럼 구름이나 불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수단이 되곤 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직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함께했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하나님께서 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가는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가시적인 증거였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는 역할까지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홍해 앞에 다다랐을 때 그들 뒤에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완전히 이스라엘은 포위를 당한 형국이 되고 만 겁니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어떻게 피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럴 때 이스라엘 진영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백성들 뒤로 옮겼고, 함께 진영 앞에 있던 구름 기둥도 진 뒤로 옮겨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무사히 건널 때까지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지 못하게 막았던 거예요. 애굽 군대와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구름 기둥이 있었던 거죠. 또 그때 구름의 애굽 군대가 있는 곳은 어둡게 하고 이스라엘 진영이 있는 곳은 환하게 비춥니다. 그래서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을 치지 못하게 했던 거예요. 이처럼 구름 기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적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했던 겁니다.
근데 바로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성막이 완성되니까 그곳에 임했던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성막에 임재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였던 거죠. 성막 위에는 늘 낮에는 구름 기둥이, 밤에는 불 기둥이 머물러 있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을 향해서 행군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를 위해서 각 지파별로 인구를 조사해서 전투 요원도 선발하고 성막을 중심으로 각 지파들이 진영을 갖추죠. 그들은 유월절까지 지켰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어요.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행군할 일만 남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성경은 다시 한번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존재를 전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보고 움직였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것도 아주 자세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여러 날 동안 오래 머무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떠나지 않았어요. 구름이 성막 위에 며칠 동안만 머물러 있을 때도 있었어요. 그러면 그들은 진을 치고 주님의 지시를 따라서 길을 떠나곤 했어요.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만 머물러 있을 때도 있었어요. 아주 짧은 기간에 머물러 있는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은 주저없이 짐을 싸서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낮이건 밤이건 구름이 걷혀 올라가면 길을 떠났어요. 때로는 이틀이나 한 달이나 혹은 몇 달씩 계속해서 구름이 성막에 머물러 있으면 이스라엘 자손은 떠나지 않고 계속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제 가만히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게 보통 일이겠습니까? 정해진 날짜가 아니잖아요. 언제 옮길지 몰라요. 언제 머물러 있어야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장막을 세우고 걷고 하는 일 쉽습니까? 사실 얼마나 번거로운 일입니까? 그런데도 밤에 장막 설치를 마쳐서 좀 쉬었다 치면 아침에 보니까 다시 구름기둥이 거쳐 올라가면 어떻게 합니까? 또다시 장막을 걷고 길을 나서야 되는 겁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도 보십시오. 성막을 해체하고 이동하고 조립하는 일이 쉽습니까? 그래서 한번 설치해 놓으면 적어도 일주일 정도는 가야 되잖아요. 근데 어떤 경우는 하루 만에 다시 해체하고 길을 나서야 하는 거예요. 언제 길을 나서야 할지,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머물러 있어야 할지 전혀 몰라요. 그들은 오직 성막에 머물러 있는 구름기둥과 불기둥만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근데 본문은 이런 말씀을 끝을 맺고 있습니다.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clears throat> 성도 여러분, 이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가라 하면 가고 멈추라 하면 멈추는 거죠.
우리가 이런 삶을 살려면 무엇이 전제되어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coughs> 내가 나의 갈 길을 몰라요. 그렇지만 <coughs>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상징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믿음이 확고한 사람은 <coughs> 어떨까요? 불안할까요? 평안할까요? 평안한 거예요. 물론 가는 과정이 쉬워요? 어려워요? 쉽지는 않아요. 어려워요. 도대체 언제 옮겨야 되는지, 언제 멈춰야 되는지, 또 그 과정에서 여러 어려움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한 가지는 확실한 거예요. 뭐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만 따라가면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언제 도착할지는 몰라요. 그렇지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소망 속에 있기 때문에 기꺼이 그들은 장막을 다시 펼쳤다가 또 걷었다가 이걸 반복할 수 있었던 거예요. 제사장 레위지파 마찬가지예요. 그들은 기꺼이 성막을 다시 해체하고 또 옮기고 조립하는 일을 계속해서 반복할 수 있었던 거예요. 무엇이 있기 때문이에요? 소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소망이 없으면 이럴 수가 없는 거잖아요. 소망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소망은 뭐예요? 믿는 거예요. 믿음의 내용이 소망이거든요. 우리가 무엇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믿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믿음이 확고한 사람은 평안해요. 사람은 불안전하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닥치면 불안할 수 있죠. 걱정이 돼요. 그렇지만 뭐예요? 다시 평안해져요. 뭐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내가 처한 형편이 좋지 않더라도 묵묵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서둘지 않아요. 늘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품습니다. 자신의 직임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직분을 주셨잖아요. 그 직분이 보통 직분입니까? 그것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감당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 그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주어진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복을 받는 비결이에요. 이게 복을 받는 비결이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내가 고집부리고 가고 싶은 대로 가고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처음에는 잠깐 좋을 수 있어요. 근데 결국 이 모든 것은 다 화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허무한 것에 나의 시선이 향해서는 안 돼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요. 세상의 물질적인 것에, 어떤 세상의 명예적인 것에 눈을 돌려서는 안 돼요. 그러면 반드시 그것은 결국 화가 되어 돌아와요. 우리는 늘 이 점을 명심해야 돼요. 이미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레위지파의 경우도 보세요. 성막을 설치해 놓고 몇 달 정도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얼마나 편하고 좋아요. 그런데 하룻밤 사이에 성막을 세웠다가 다시 해체해야 한다면 인간적으로는 짜증날 수 있잖아요. 피곤할 수 있죠. 그러나 어쩔 수 없어요. 맡겨진 일이니까 군소리 말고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레위 지파만 아니라 나머지 지파들도 장막 세우고 짐을 풀었다가 짐 싸고 장막을 해체하고 이런 일들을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번거로워요. 좀 며칠만이라도 쉬고 싶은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떠오른 거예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움직여야 돼요. 이처럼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은요, 때로 고단할 수 있어요. 그렇더라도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평생 동안 동행하는 삶을 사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귀찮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짜증이 나더라도, 괴롭더라도 누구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일수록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 다 열심 모두가 구원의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감사드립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의 삶이라 할지라도 그 어느 것도 똑같은 하루가 없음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변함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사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경우에도 세상을 바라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허무한 것에 우리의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지 않도록 주님께서 늘 지켜주시며 정말 끝까지 주님 바라보고 승리하는 길, 구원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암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서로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역사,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힘쓸 수 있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면 깨우쳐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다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교의 사명을 온전히 잘 감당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십시오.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시는 거룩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힘든 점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정 모두가 한 사람도 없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 바라보며 승리하는 인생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할 때마다 오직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주님 곁에서 떠나지 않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업으로, 직장으로, 군복무로 여러 가운데 해외에 나가 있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어디에 머물러 있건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친히 그 자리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의 잉태를 바라고 출산 앞둔 가정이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주어진 자녀손들이 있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관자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려 주시고 정말 한 사람도 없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며 주어진 은사와 달란트로 주어진 삶의 기간 동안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할 수 있는 복된 자녀들이 또 자녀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취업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있고 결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또 대학 진학 문제를 놓고 기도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평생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의 사업장과 직장을 잘 지켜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시는 사업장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인간적인 욕망이 발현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룩한 사업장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머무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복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여러 부서라 가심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이르기까지 주님 모든 부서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섬기는 교육자들과 선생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교회학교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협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한 영혼 한 영혼이 바르게 세워지고 그들이 예수님의 인격적으로 만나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100배, 60배, 30배 계시에 거둬지는 놀라운 축복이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여러 기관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런 기관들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기도하며 하나 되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모든 부서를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올라온 생활 사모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편의 축복을 부어주시며 신앙의 명가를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유시는 교회 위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일은 주일입니다. 우리 성도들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꼭 나와야 된다고 하는 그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깨닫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심으로 세상에 나서 승리하는 삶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주께서 긍휼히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정의와 공의가 많이 무너져 있습니다. 이 민족은 여러 가지 문제로 서로 갈등하고 있고 마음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바라며 주어진 자리에서 성실하게 신실하게 맡은 본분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땅에 세워진 교회들이 정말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들 또 중직자들에게 특별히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 중심의 신앙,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옵기는 이 나라 민족에 하나님의 평화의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언젠가 때가 되면 북한 땅에 자유와 해방의 기쁨을 주시며 그 땅에 많은 교회를 세워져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헌신하고 있는 목회자들, 선교사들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의 헌신을 통해서 많은 구원의 열매와 맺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슬픔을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주님, 그 가정을 위로하여 주시고 모든 장례 절차가 은혜 중에 잘 마칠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의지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